자실령의 보안 통신망에 침투하려면 최고의 암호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바로 올란 대령이죠. 불행하기도 지금 그는 미라한에게 붙잡혀 있습니다. 현존하는 용병 중 가장 야비하고 정신나간 인물이죠. 미라한, 나는 발레리안 왕자요. 내말 들려? 잘 들리고 말고, 공주님. 맷과 함께 일하고 있다며? 맷좀 바꿔줄래? 용병 주지에무엄하군 안녕, 미라. 맷! 편지도 없고 전화도 없고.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거야? 네 도움이 필요해서 왔어. 올란 대령을 좀 보내줘. 자시령의 복잡한 암호통신망을 해킹할 사람은 올란밖에 없어. 당연히 도와야지. 제임스 레이너의 승인만 있으면 돼. 대장님은 여기 안 계셔. 어, 이런. 그럼 온란 대령을 내줄 순 없겠는걸? 이봐, 미라. 온란이 있어야 대장님을 구출할 수 있어. 온란을 보내줘. 자기야, 용병은 평판 빼면 시체야. 난내 고객에게만 포로를 내주겠어. 다른 사람은 안 돼. 자기가 아무리 마성의 외모와 우울함을 지니고 있다고 해도 말이야. 미안. 이곳에 있는 그녀의 작업 시설을 파괴하면 우리 의길 듣지 않겠어. 미라의 주 우주정거장을 마비시켜야겠습니다. 아마 쉽진 않을 겁니다. 기지를 먼저 세워야겠어. 근처에 미라의 함대 기지가 있습니다. 그 기지를 제압하면 아군 기지로 쓸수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전대원 전투 위치로. 미라의 기지 위치가 지금 확인되었어. 자, 작전을 시작해봅시다. 확인. 어이, 고마들저 앞에 소행성 잔해가 너무 뭉쳐있어서 지나갈 수가 없어. 좋았어. 그 단거리 도약은 위험해서 벗어나는 데에도 도움이 되지. 조준 완료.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악감정은 없어. 미라의 전투기들이 근처에서 정찰을 돌고 있어. 우리 한파로 상대하기에는 수가 너무 많아. 하지만 우리는 전술 타격기를 출격시킬 수 있단 말씀? 그럼 대충 족수가 맞을 거야. 주시하십시오. 확인. 오, 이 상태는 오래 못 버텨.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저 함포탑의 원거리 공격은 위력이 장난이 아니야. 다행히도 공격력이라면 우리의 장거리 아바토포가 한수 위지. 히페리온의 위력을 저 탑에 시험해 보라고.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항로 설정. 전방... 어, 그건 수리 로봇이야. 수리 로봇을 획득하면 히페리온을 즉시 수리하고 파괴된 전술 타격기를 교체할 수 있지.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항로 설정. 함선 이동. 확인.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좌표 확인. 항로 설정. 함선 이동. 좋습니다. 이 기지를 복구하면 기지에서 자동으로 생산되는. 타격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타격기 편대가 생산되는 대로 계속 미라의 부하놈들한테 날려보낼게. 그냥 말로 해결할 순없겠어 여기서 그런 방법은 안 통합니다, 발레리아. 저것 봐, 자기 지뢰야. 저 녀석들 폭발력이 어마어마해. 그래도 직선으로 날아오니까 피할 순 있을 거야. 아니면 도약을 이용해 피할 수도 있고. 가동 함선 이동 확인 광물 지대입니다 이걸 채취하면 자원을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저 광물을 가져다 줘 그럼 내가, 내가 히페리오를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해주지 근처에서 고밀도 광물이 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이 자기 지뢰받칩니다 통신장치 가동 항로 설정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확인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함선 이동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함선. 훌륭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광물은 다 추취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말만 하라고. 내가 더 멋지게 만들어줄테니. 광고를 더 구해오면 더 멋지게 만들어줄게. 근처에서 켈모리안의 활동이 감지되었습니다. 경비가 꽤 사뭄합니다. 게다가 저들은 주력함까지 보유하고 있어. 그냥 지나치는 것도 방법이요 어쩌면 저들에게 쓸만한 자원이나 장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함선 이동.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여전 개시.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확인. 항로 설정. 전선 연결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확인. 함선 이동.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통신장치 가동. 좌표 확인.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좌표 확인. 항선 이동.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추진기가져 확인 확인 확시 확인 목표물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없습니다 함선이 이뤄 함선 시스템이 정지됐어 내가 살펴볼게 함포 발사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없습니다 주둔기 또야! 시야! 신호 수칭 함선 이동 피해가 심각합니다 전체 전 구역에 손상을 입었습니다 확인 최 좋아, 날 화나게 한단 말이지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이러다가 공중 분해되겠소 좌표 확인 녀석들한테 즐 기장 생성기가 있었어. 이걸 가동하면 적 비행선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잠시 동안 움직이지 못하지. 어서 그걸 설치합시다, 수석기술자. 진작에 가동 중이야, 애송이. 내가 일하라는 기똥차게 한다고. 애송이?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복합로 설정 완료 방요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어메, oh, 난 자기랑 싸우는 건 싫더라. 혹시 둘 사이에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어? <놀람> 괜히 저 여자한테 바람 놓지 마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추진기 음. 가동. 전파는 설정 없이 자리시오 좌표 확인 확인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저가소 발견 목표물 확인 요정 개시 목표물 확인 문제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여기는 휴페리온. 알겠습니다. 광선 이동. 확인. 최진기 가닥 좌표 확인. 문제없습니다. 저 우주공항에서 내보내는 전투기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 서둘러 저 공항을 처리해야겠소. 함선 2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여기는 호너불륜륭 계속 밀고 나갑시다. 매 정말 못됐어. 자동화 기지가 얼마짜린 줄 알아? 항로 설정 확인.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확인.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항로 설정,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항로. 이곳엔 더채취할 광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확인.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확인. 네. 좌표 확인. 목표 확인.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감선 이동. 항로 설정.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함선 나... 이동. 에이, 히페리온이 한층 더 강력해졌어. 감사는 나중에 하라고. 보리를 잡아. 잡아 표 확인. 와요. 확인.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확인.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이자시작합자함노이자함노사이아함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이자 함노사이자. 함노사이자. 함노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좌표 확인, 보일러 어, 확인 와이어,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확인. 저 가속 발견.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망을 주시하십시오목표물추진기니 가다. 좌표 확인. 안이목표을확인하료강로 설정. 좌표 확인. 조합 확인. 조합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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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우리가 이기고 있어. 계속 몰아붙이십시오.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확인. 좌표 확인. 확인. 함선 이도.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함선 이도. 문제 없습니다. 메. Oh, 내 광물을 다음청갔어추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알겠습니다. 확인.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좌표 확인. 함선 이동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확인 추진기 가동 함선 공격, 이동 확인. 알겠습니다 공격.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잡았어 항로 설정. 방영. 항선 이동. 문제 없습니다. 확인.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항로 설정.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좋아, 이제 업그레이드는 끝이야. 더 지효차 낼래 짠해 것도 없다고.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함선 이동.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확인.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함선 이동. 문제 없습니다. 여전 계시 함선 이동. 확인. 네. 이번만큼은 절대 쉽지 않을 거야. 언제 쉽게 간 적이 있었나? 착인 항상 거친 걸 좋아했잖아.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관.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보류. 확인. 함선 이동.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이함선의 진가를 보여주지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가동 좌표 확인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저저 확인 함선 이동. 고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항로 설정. 진 수신 중. 추진기 가동. 확인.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좌표 확인. 항선 이동. 확인. 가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해가 심각합니다. 선체 전 구역에 손상을 입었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확인. 그냥 행복해, 네 내가 잘 해줄게. 약속? 바로 그게 무섭다는 거야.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었네. 네가 자처한 일이야, 미라. 난 좋게 해결하고 싶었다고. 가동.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확인. 강선 2도. 좌표 확인. 강선 2도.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감속 이동, 확인. 추진기 가동 확인, 확인, 와야죠. 문제 없습니다. 방을 확인. 항로 설정. 전방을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확인. 함선 이동. 항로 설정. 정방을 주시하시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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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선의 진가를 보여주지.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확인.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그만, 그만. 네가 이겼어 맷내 기지를 부수고 내 마음까지 훔쳤어 또한번 말이야 저 여자 이상한 호딱이야 온란 대령만 보내주면 지금 당장이라도 떠날게 이 쓰레기 같은 녀석을 왕복산에 태워 보낼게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왜 당신 애들을 도와 미라한에게 돌아가고 싶나 필요한 거 말씀 만하십시오 자기 덕분에 미라의 약탈단을 다시 꾸리게 생겼잖아 맷 그래도 우리 또봐 아주 나중에 저 여자 자치령보다 더 커. 또 다른 무리엄이 라일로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분쟁 없이 큰 무리를 거느려왔습니다. 여왕님께 큰 감명을 받았으며 무리를 데리고 군단에 합류하겠답니다. 잘 들어라, 무리어미 라일로스. 무리를 데리고 조트루투 행성으로 가라. 자치령의 최신 함선들이 제작되고 있는 곳이다. 군단을 위해 그곳을 파괴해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왕님. 여긴 정수가 없다. 정수가 없으면 수집할 수 없다. 우리는 여왕님의 명령에 따라 이곳에 왔다. 강히 이를 제기하지 마라. 나는 정수를 따른다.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이 밀개한 녀석아. 그래, 와봐야. 오늘, 너의 정수를 수집해 주겠다. 그만! 자가라, 내 대신 대답하지 마라. 대학하, 군단의 정수는 수집할 생각 마라. 무리 어미들이 테란과 협력하는 걸 싫어합니다. 내 계획을 위해서는 그들이 필요했어. 이젠 필요 없으니, 없애도 괜찮겠냐고 물어봅니다. 무리 어미들에게 전해, 그들을 건들지 말라고. 나의 명령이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뭘좀 알아냈어? 올란데링이 지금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하는 중이야. 한 시간 남았다고 전해. 그렇게는 안 돼요, 캐리건. 지금 상황도 버거워. 더 어렵게 만들지 마. 자치령이 우리가 침투한 걸 눈치채면 짐을 이감시키거나 죽일 거야. 당신의 조급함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도 있어. 조금만 참으시오. 우모자일 이후로 처리 좀 들어왔군. 저그만 저그할 줄 아는 건 아니오. 좋아. 그 친구가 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시. 군단은 자치형 통신망을 해킹할 수 없나? 테란 시스템 우아지 않은 상호 교환의 문제. 방해 요소 많음, 생물 설계 언어... 그러니까 우리의 사고와는 너무나 달라서 단순 교신 이상은 불가능하단 말이군. 정확함, 저그 교신 방법 복잡함, 태란 기계와 호환 불가... 그럼 이제 발레리안에게 달렸어.